제가 처음에 채널을 시작할 때 저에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가 생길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고, 저의 이런 영상들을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는 사실 정말인데요. 이건 진짜인데 생각하지 못했어요. <laughs> 정말 저는 이 채널을 시작할 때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하게 됐고, 하나 둘씩 이렇게 영상을 쌓아가면서 이렇게 저와 소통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겨서 저는 요즘 정말 기쁩니다. 제가 사실 요즘 되게 우울하고 힘든 일도 많았는데 제 삶의 보람은 정말 여러분들입니다. 오그라들지만 <laughs> 사실입니다. 제가 이 얘기를 엄마한테 했거든요. 엄마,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구독자 때문 분들인 것. 그래서 여러분들을 저와의 첫 만남에 꼭 초대하고 싶어요. 와서 맛있는 음식도 같이 먹고 좋은 얘기도 하고 저랑 좀 진솔하고 솔직 담백한 토크도 하고 사진도 많이 찍고, 그리고 제가 헤어 시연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와주시면 제가 정말 더 살아가는데 더 힘이 날 것 같아요. 여러분 와주실 거죠? 꼭 와주세요. 여러분 사랑해요.